제가 교환한 지 얼마 안 됐다 말씀드렸잖아요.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뒤쪽도 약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썬루프 작동 시에도 잡소리, 오작동은 아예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인 오일류 전부 교환해놓은 차량이니까요. 소모품 관련해서도 돈 드릴 게 당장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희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기아자동차의 K7 차량인데요. 이천십일 년식에 십만 칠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지금 먼저 말씀드리고 갈게요. 엔진오일, 냉각수, 타이어 등등 모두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이니만큼 고객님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인데요. 일단 차량 외관 상태부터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흰색에 연식도 조금 있고 키로수도 살짝 있는 차량인데 생각보다 굉장히 깔끔해요. stone chip, swirling, 스크래치 이런 부분 아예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흔한 붓터치조차 안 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차량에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헤드라이트를 보시면은 지금 약간씩 이제 변색이 진행이 됐어요. 근데 해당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양쪽 헤드라이트 모두 저희가 복원을 해드릴 거니까 이런 부분은 참고하셔서 영상 시청하시면 되고요. 이 외에 전체적인 전면부 컨디션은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일단 단차, 단색 이런 부분은 없어요. 전체적으로 외관 컨디션 나쁘진 않지만 이쪽 앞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살짝 왁구가 안 맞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 제외하면은 운전석 쪽은 전체적으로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앞쪽 휠 제가 교환한 지 얼마 안 됐다 말씀드렸잖아요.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쪽 휠 살펴보게 되면은 연식 키로수 대비 생각보다 깔끔한 생채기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뒤쪽도 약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앞쪽에는 전체적으로 깨끗했는데 뒤쪽 같은 경우에는 이쪽 사이드 쪽에만 미세한 흠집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게요. 뒤쪽 C필러부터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썬팅지 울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요. 뒤쪽에 전 차주분께서 사제로 리어 스포일러 장착을 해놓으셨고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외관 컨디션 후면부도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은 외관은 합격점 들고 갈게요. 전체적으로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 역시나 준대형 세단답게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골프백 두 개 정도는 무난히 들어갈 만한 트렁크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전체적인 컨디션도 사용감 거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또한 정상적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실게요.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조수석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이천십일 년식 에 십만 킬로미터라는 점을 감안하고 봤을 때는 굉장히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어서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주고 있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오염, 이염 이런 부분은 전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실내에 탑승했을 때에도 담배 냄새, 뭐 찌든내 이런 거는 아예 없기 때문에 그런 거에 민감하신 분들도 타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 이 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앞쪽 키로수 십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전 차주분께서 커버를 씌워 놓으셨는데 안쪽에도 약간의 사용감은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핸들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기능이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사제로 에이치유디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영상에 잘 담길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에이치유디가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앞쪽부터 살펴보게 되시면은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장착되어져 있고, 그 앞으로는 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그리고 하단부 센터 fascia 살펴보게 되시면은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디스플레이 설정할 수 있는 각종 라디오 컨트롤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공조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 운전석, 조수석 각기 다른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좌우 독립형 에어컨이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기어 노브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면은 실내 컨디션도 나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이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고, 해당 차량의 가장 메리트 있는 부분이라고 하면은 역시나 파노라마 썬루프겠죠. 흰색의 파선 조합, 썬루프 작동 시에도 잡소리, 오작동은 아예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가장 중요한 엔진룸 한번 살펴보러 가실게요. 네, 지금 엔진룸 앞에 나와 있는데요. 엔진 소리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소리 들려주고 있고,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시운전 테스트까지 전부 마친 차량이니만큼 고객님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고요. 성능 기록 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없으므로 고객님들 가지고 가셔서 누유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인 오일류 전부 교환해놓은 차량이니까요. 소모품 관련해서도 돈 드릴 게 당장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기아자동차의 K7 차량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해당 차량 지금 사백구십만 원이라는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에 대한 관심 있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말고 연락 주시고요. 성능기록부 영상 마지막에 띄워드릴 테니까 꼭 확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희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